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덕근 채널의 이덕근입니다. 오늘 제가 좋아할, 아니, 제가 방송할 제품은 다들 포켓몬빵 아시죠? 포켓몬빵. 제가 오늘 일찍 가서 1등으로 사왔습니다. 기분 짱이죠? 소개하겠습니다. 피카츄 첫 번째 빵은, 아니, 피카츄래. 포켓몬빵 제품 하나는 피카츄 촉촉 치즈케이크 빵이고요. 두 번째는 요즘 유튜버 먹방 중에서 이게 꼬부기빵, 달콤 파삭 꼬부기빵. 제가 처음 먹어보는 제품이거든요. 꼬부기빵은. 그리고 포켓몬빵 시즌2 신제품이 드디어 나왔네요. 달챙이빵, 빙글빙글 밀크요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거 먼저 먹을지 한번 카톡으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들 수업 중인가 보네요. 한번 제가 오늘 한번 처음 먹어보는 발챙이 빵이랑 꼬부기 빵이 있는데, 피카츄는 저번에 한번 먹어봤고, 딱 보면 피카츄는 부드러워서 식감이 되게 좋아요. 치즈케이크랑. 제가 오늘 한번 발챙이 빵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띠부띠부실 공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트라가 나왔네요. 레트라, 레트라, 레트라.
이제 목소리 잘 들리죠? 제가 모아놓은 또도가스, 아니, 띠부띠부씨입니다. 폴리곤, 또도가스, 모래두지, 코일, 레트라, 이상의 꽃. 오늘 깐 게 이겁니다. 이거. 레트라. 저는 번호들을 쌓아놓지 않아요. 전 내일도 살아갈 겁니다. 똑같이 2시간 30분 전에 갈 거라서 1등으로 사야지 못 먹어본 거 살 수 있더라고요. 제가 뭐 오늘 찬양을 한번 들려드려 가겠습니다. 먹기 전에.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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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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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혹시 다들 이 찬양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굳게 닫힌 돌문을 열고 죽음을 이기신 주, 절망이 몰려올 때도 눈들어 주를 보내. 잊지 못할 생의 작음과 현실의 불안함 앞에 절망이 몰려올 때도 눈들어 주를 보내. 굳게 닫힌 돌문을 열고 죽음을 이기신 주, 절망이 몰려올 때도 눈들어 주를 보내. 잊지 못할 생의 작음과 현실의 불안함 앞에 절망이 몰려올 때도 눈들어 주를 보내. 예수 죽으시고 부활하신 온 땅의 왕 주의 주, 사망 권세 이기고 언제나 온 땅 다스리네. 예수 죽으시고 부활하사 우리 안에 계신 주, 주의 부활 생명이 우리 삶을 빚으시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보면 진짜 발챙이 그 배 골뱅이 모양 좀 똑같지 않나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빙글빙글 밀크육빵이라고 했는지 알겠어요. 저는 내일도 사러 갈 거지만 내일도 오늘처럼 똑같이 일찍 갈 겁니다. <laughs> 일찍 가야지 좋은 거 살 수 있어요. 여기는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요. 내일 라이브는 또 포켓몬빵 하나 더 사, 3개 더 사서 라이브 한번 해볼 겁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은 또 다음 라이브를 기대해주세요.